자, 오늘은 요리의 룬에 대한 강의입니다. 가장 많이 쓰는 것 하나만 알고 싶다면 이거 쓰시면 됩니다. 렇죠요리의 룬은 이렇게 딱세 가지만 보는데 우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착취부터 가겠습니다. 네, 우선 착취를 들어야 되는 상대는 요리기 상대하기 어려운 챔프들이에요. 요리건 라인전의 강캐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하는 챔피언 대부분 착취를 드시면 됩니다. 최소하기의 가장 장점은 초보자분들이 쓰기 좋다는 거죠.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스펙이나 피급도 신경을 쓰면서 해야 되지만 착취는 싸우다 보면 알아서 잘 퍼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난하게 들기 좋고 라인전 솔킬도 노려볼 수 있는 이런 준수한 눈이라서 가장 많이 쓰는 눈이죠. 자 다음은 두 번째로 많이 쓰는 정복자입니다. 정복자 너프 이후에는 사실 쓰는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왜냐면 단점이 초반 단계에서 활용이 많이 어렵고 스택 쌓기가 어려워져가지고 정복자 들면 초반에 꼭 망하더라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탱커들 상대로는 좋은 룬이죠. 네. 안 그래도 라인전 약해인 요리기 더 약해질 수 있는 룬이긴 해요. 하지만 중후반 단계에서 요리기 정말 캐리력을 갖출 수 있는 룬이고 특히나 마오카이 같은 이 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챔프들 상대로는 어, 정말 박살 내버릴 수 있죠. 그리고 1대 다수 상황에서도 빛을 보는 룬이라서 본인이 캐리해야만 되는 상황이라면 착취보단 정복자를 추천드립니다. 뭐 부캐를 키운다든지 팀의 전적이 좋지 않다. 그러면 되세요. 다만, 짧게 짧게 싸우는 아칼리나 레넥톤 같은 챔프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상대로는 착취가 더 좋습니다. 아직도 좋은 룬인 건 맞아요. 다음은 마지막 룬, 기발입니다. 사실 잘안 들어요. 가끔, 가끔 상대 원거리나 스킬 피할 수 있는 챔프들 나올 때 그나마 조금씩 들고, 어, 장점이라고 한다면 라인전이 좀 약한 룰이 초반에 버티기가 쉽고, 재밌어요. 네, 스킬 피하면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활용도도 괜찮고요. 아직까지는 좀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기발에 네. 관한 영상은 추후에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퀸이나 탑 베인 같은 원거리 챔프들 상대로 괜찮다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All you've been told Don't play, don't run Don't turn left or turn right Or look straight at the side. My mind's going in circles I'm trying to fight it Get in these voices inside Just stay quiet Go to the place where all this began Up beneath the bed before you go to sleep. Keep on, I shine. You surely get burned if you reach out and touch. My mind is a battle, I'm trying to hide it. it ain't